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김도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체스 초급 탈출, 초보에서 탈출해보자. 그래서 체스를 처음 규칙만 알고 배웠을 때 어떤 거를 알아야 되냐. 저번에는 기물 가치와 공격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격만큼 중요한 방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뭐 다른 게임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내가 공격만 체스에서 할 수는 없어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격을 더 좋아하고 내가 상대를 공격해서 응징하는 그 느낌을 좋아하죠. 하지만 그런 걸 잘하려면 일단은 내 기물을 잘 지켜야 공격도 잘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초보자일수록 공격보다는 이 방어를 잘 못합니다. 왜 방어를 잘 못하냐? 상대 거를 안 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상대 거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리고 방어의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 그 종류들을 언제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 방어의 기술, 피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퀸이 그 다음에 나이트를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검은색은 그냥 바보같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나이트가 따이면 안 되겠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망가야 돼요. 근데 도망갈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뭐다? 내가 어디로 도망치는 게 안전한지 시뮬레이션을 머릿속으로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이트가 지금 갈 수 있는 칸이 뭐 화살표로 그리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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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있는데, 자, 그럼 어디로 갈 수 있느냐는 어떻게 판단하냐? 상대 퀸의 경로를 그려보는 거예요. 지금 화살표가 많아서 좀 복잡하시죠? 하지만 복잡할 게 없습니다. 내가 갔을 때 어디로 가면 잡히는지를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로 가면 나이트 잡히나요? 퀸의 경로에 있겠죠. 여기로 가도 당연히 잡히고요. 혹은 여기나 여기로 가도 어떻게 되겠죠? 당연히 퀸에게 잡히게 되겠죠. 그래서 체크하는 법은 내가 머릿속으로 여기가 안전한지 보고 여기를 퀸이 올 수 있는지 보는 거예요. 올 수 없으면 방어에 성공한 겁니다. 이 방어 방법이 뭐다? 피하기, 피하기라고 하는 거고, 체스에서 가장 대표적인 기술이죠. 네가 나를 잡으려고 해? 그럼 난 도망가겠어. 이게 가장 대표적인 방어 전략인데, 중요한 거는 피할 때 내가 움직이고 그 자리를 상대가 잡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살펴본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고요, 피하기가. 혹은 피하기를 이제 안 쓰고 다른 거를 쓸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보호라는 기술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아까처럼 룩이 나이트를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물론 나이트가 도망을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도망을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팀으로 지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켜준다는 거는 우리 팀의 기물이 내가 위험한 기물 쪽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줘서 만약에 상대가 잡으면 적어도 손해나 혹은 동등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지금은 만약에 룩이 이걸 잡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여기 거를 이렇게 잡으면 3점은 내가 따였지만 상대 거에 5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점수 이득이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방어가 성공한 겁니다. 그래서 룩이 똑똑한 사람이라면 이거를 잡으면 된다, 안 된다? 당연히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어 방법 중에 보호라는 방법도 체스에서 굉장히 자주 쓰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네, 다음 예제를 한번 볼게요. 보호를 하는 거. 여기서도 근데 보호를 할 때는 이제 피하는 것보다는 약간 어려운 게, 내가 보호를 할 때 그냥 보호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지금 퀸이 비숍을 공격하고 있겠죠. 자, 그러면 나이트가 이 비숍을 보호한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나이트가 비숍을 보호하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보기 두 개 드릴게요. 자, 1번 여기 노란색 칸으로 간다. 자, 2번 빨간색 칸으로 간다. 자, 여러분들 어떨지 감이 오시죠? 자, 여기서 물론 둘 다 어디로 가든지 여기로 나이트가 올 수 있으면은 잡을 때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기로 왔을 때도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잡는다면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럼 똑같은 거 아니에요? 둘 다 정답이네요? 가 아니죠. 여기서 만약에 나이트가 빨간 칸으로 오게 되면 상대는 누굴 잡겠어요? 비숍이 아니라 퀸으로 나이트를 잡겠죠. 그래서 보호를 할 때는 이 보호받는 기물이 안전한지, 보호하는 기물, 보호받는 기물은 뭐 당연히 안전해야 되고 우리 팀이 올 수 있어야 되고, 보호를 시도하는 기물도 움직였을 때 안 따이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안 보면은 망하는 거예요. 하지만 뭐 이것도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죠. 이게 보호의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근데 이런 방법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이 나이트를 어떻게 보호하느냐. 뭐 보호에는 이런 내가 직접 이렇게 폰이 이렇게 가서 보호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 나이트 자체가 피하는데 뭐 이거는 피하기하고 연계가 된 거죠. 피할 때 어디로 피하느냐? 내 폰에 보호가 있는 곳으로 딱 피하는 거죠. 그러면 상대는 이거를 잡을 때 내가 9점짜리를 3점만 주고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보호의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뭐 보호하고 피하기하고 연계가 된 거고요. 그 다음은 이제 잡기입니다. 자, 건방지게 내 거를 공격했어요. 그러면은 딱 드는 생각은, 아, 그냥 내가 잡아버려야겠다. 그냥 잡으면 되죠. 그래서 상대가 만약에 방어가 없이 공격한다면 이거는 방어가 없죠. 그냥 잡으면 됩니다. 이게 사실 가장 간단한데 할 수만 있으면 가장 좋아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때로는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 안 잡으시거든요. 왜냐면 내가 5점을 잡는데 이게 따이면 기분이 나빠. 그래서 안 잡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지금은 이거 잡는 거는 이득도 아니고 손해도 아니에요. 왜냐면 실제로는 어떻다? 상대와 나의 차이가 중요하다. 물량의 차이. 만약에 5점하고 5점 바꾸면 물량의 차이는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환 자체만 보면은 이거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무난한 수입니다. 그리고 무난한 수는 대체로 좋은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전체적인 상황을 따져봤을 때는 상대가 폰이 하나고 나는 폰 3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꾸게 되면은 나머지 폰들이 쭉 프로모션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전체적인 전략을 봤을 때는 바꾸는 게 좋다. 그래서 이게 이제 방어 방법 중에 잡는 거고요. 저희가 몇 개 봤냐면 이제 네, 이렇게 잡는 거, 피하는 거, 보호하는 거 봤는데 마지막으로 볼 거, 길 막는 겁니다. 자, 지금 이 비숍 보이실까요? 이 비숍을 봤을 때 이 비숍이 이 퀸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비숍을 잡자니 잡으면 폰에게 잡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피하자니 피할 데가 우리 팀한테 다 막혀 있어요. 어디로도 갈 수가 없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이럴 때는 길을 막는다. 예를 들어서 이 경로 사이에 내가 우리 팀 기물을 갖다 놓으면은 상대가 더 이상은 퀸을 먹지 못하죠. 왜냐하면 이걸 먹어봤자 뒤에 있는 것들한테 너무 많이 먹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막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방어의 종류가 이렇게 총 4개가 있어요. 4가지 종류. 첫 번째는 뭐였죠? 첫 번째 잡기, 두 번째 피하기, 세 번째 보호하기, 네 번째 막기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까지 봤는데 너무 쉬우시죠? 그쵸? 근데 이렇게 기물이 적을 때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이라면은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떨 때 못하느냐? 기물이 많아지게 되면은 이런 방어 감각을 알기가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연습 문제들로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게 실제 예제예요. 자, 그래서 체스에서는 방어를 할 때 방어의 기본 생각, 아이디어는 어떤 거냐면 상대 기물의 움직임을 잘 살펴보세요. 상대 기물이 내 거를 잡을 수 있는 게 뭔지를 빨리 파악하셔야 됩니다. 고수일수록 이걸 빨리 파악해요. 진짜 뭐 체스 고레벨에 있는 사람이라면 이거는 보자마자 1초 안에 아, 누가 위험하네 바로 보입니다. 근데 당연히 초보 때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나 자기의 실전에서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상대 폰이 나이트를 잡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발견하셨나요? 나이트를 공격하고 있다는 거. 그럼 나이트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가장 기본, 방어의 기본은 나보다 점수가 낮은 게 1점짜리가 더 센 거를 3점짜리를 공격하고 있을 때는 거의 다른 방법은 소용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도망가야 됩니다. 근데 도망갈 때 안전한 자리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은 나이트가 이렇게 뒤에 막혀서 갈 자리가 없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로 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 봤을 때 그러면 비숍한테 잡히지 않아요? 하지만 잡으면 여기는 안전한 자리예요. 왜? 그 다음에 뒤에 폰들이 있기 때문에 나이트하고 비숍을 그냥 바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잡으면 문제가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피하기. 두 번째 피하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는 흑차례입니다. 흑차례에서 누가 위험한지 여러분들 15초 안에 찾아보세요. 하얀색들 길들 다 보는 거죠. 룩길도 보고 얘네들의 길도 보고 나이트가 가는 길도 보고 비숍이 있는 길도 보고, 안 보였을 때는 폰들도 보고. 근데 딱 보면은 여기 폰이 여기 공격하고 있죠. 그럼 어떻게 한다? 안전한 대로 도망가라. 자, 그러면 마지막 피하기. 자, 지금은 누가 위험한지 아시겠어요? 저는 딱 보자마자 보이죠? 비숍이 아주 좋은 퀸을 피하려고 한다. 근데 퀸이 피할 때 어디가 안전한지 잘 보고 가셔야 돼요. 위로 가면 얘한테 잡히고, 여기로 가면 얘한테 잡히고, 그러면 여기나 여기로 가면 나이트한테 잡혀버리기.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데 여기로 가도 폰에게 잡혀버리기. 그러니까 안전한데 딱 여기로 가야만 퀸이 내가 안 따일 수 있겠죠. 이게 피하기고요. 그 다음은 이제 보호하기 볼게요. 자, 지금 백차례고 누가 위험합니다. 누가 위험한지 찾아보세요. 이게 기본이에요. 누가 위험한지도 못 찾으면 당연히 방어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상대의 움직임을 느껴야 돼요. 그래서 그 느낌을 가지고 체스를 매 수마다 둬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검도나 뭐 태권도, 무술을 한다고 합시다. 상대 공격 개무시하고 내가 그냥 다 맞겠다, 그냥 치겠다 이렇게 하면은 뭐 멋있긴 하지만 내 몸 아작나겠죠. 그래서 내가 안전하게 하면서 상대를 공격하는 게 네, 이런 전투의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전투. 나이트가 내 비숍을 공격하고 있어요. 근데 뭐 도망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도망가는 자리 보면 잡혀. 여기도 어이고 잡히고, 여기도 아이고 나이트가 돌아가네. 여기는 룩한테 잡히고요. 그렇다고 여기로 가자니 아이고 폰한테 바이바이. 그러면 어떻게 한다? 1점짜리를 3점짜리를 보호한다. 그러면 상대가 잡아도 어떻게 되죠? 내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동등한 교환이 돼서 방어에 성공한다. 이게 기본적인 보호입니다. 우리 팀을 불러오는 거예요. 자, 비숍이 위험합니다. 이제 누가 보호를 할지, 네, 초보자분들 영상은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바로 누구를 불러온다? 제일 센 퀸 누님이 딱 들어온다. 그러면 킹이 이거 잡으면 반칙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디스커버리 하면 지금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방어도 하고 공격도 하고 일석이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른 예제. 자, 이번에 룩이 위험한데 누가 위험하죠? 누구 때문에? 퀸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방어를 해준다. 근데 이 보호라는 방법은 기본적으로는 어떻다? 내가 이럴 때 돼요. 센 거가 예를 들어서 9점이 5점을 공격할 때, 이럴 때 보통 가능합니다. 보통 동점을 공격할 때도 가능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한 게 센 거를 공격하고 있을 때 내 거를, 그럴 때는 무조건 피하셔야 된다. 그러면 이게 보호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호 넘어서 가장 이제 좋은 거는 이제 잡는 건데, 예를 들어서 초보자분들은 시야가 좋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비숍이 나이트를 공격하고 있어요. 그럼 오 무섭다, 어디로 도망가지 하고 도망갈 길을 찾는데 실제로는 어떻다? 더 넓게 내 것도 같이 본다. 그러면 퀸이 이거 그냥 잡으면 땡이죠. 예를 들어서 다음 거 여기서도 자, 누가 위험한지 보이세요? 이게 가장 먼저죠. 근데 보통은 체스는 장거리 기물이 많지만 일단은 앞에 거부터 보면은 약간 잡는 거를 찾기 쉬워요. 나이트가 제일 앞에 있죠. 얘가 쪼고 있다. 자, 그러면 비숍이 어떻게 해야 되지? 위험한데? 뭐 이렇게 피할 수도 있고 혹은 뭐 보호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 만약에 공격하는 얘가 방어가 없으면 내가 먼저 잡아버리기. 그러면 내가 점수 2득 아주 유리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잡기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길막기를 볼 건데, 흑의 입장에서 지금 위험한 게 있거든요. 이거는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어떤 게 일단 위험할까요? 흑 입장에서. 백차례고, 흑 차례고, 흑이 위험합니다. 누가. 그래서 상대 기물의 길을 봤을 때, 자, 비숍이 나이트 공격하는 건 위험할까요? 안 위험하죠. 왜냐면 잡으면 나도 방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퀸길 볼게요. 퀸이 움직이는 길을 시뮬레이션 머릿속으로 해보는 거야. 아우, 그러면 어때요? 룩이 위험하죠. 근데 지금 룩이 도망치지 못해요. 이동할 데가 없거든요. 우리 팀이 막고 있어요. 자, 그렇다고 뭐 얘를 잡자니 얘 잡을 거 없죠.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퀸과 여기 이렇게 노란색 칸 사이에 내 거의 기물을 놔둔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잡히게 놔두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자, 비숍으로 막아서 룩을 못 먹게 하겠어. 그러면 상대가 어떻게 할까요? 아이고, 비숍도 잡고 또 공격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죠. 나이트로 잡아도 어떻게 했어요? 아, 나이트로 막아도? 나이트로 막아도 아이고 잡으면서 체크도 걸고 룩도 이렇게 보크도 걸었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길을 막을 때는 얘가 안 따이는지를 봐야 돼요. 지금 안 따이죠. 왜? 상대가 어리석게 잡으면 나이트가 퀸이 잡아서 점수 이득이 되어서 이깁니다. 뭐 이제 체스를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이런 건 너무 쉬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비숍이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내 기물을 추가로 빼서 이 사이에 내 기물을 놓는다. 그런데 보통은 초반에는 이런 폰 움직이는 건 매우 안 좋고요. 비숍을 이렇게 막으면은 큰 문제 없이 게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방어의 기술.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피하기. 두 번째, 상대 거를 잡아버리기. 세 번째, 내 기물이 길을 막아버리기. 네 번째, 내 기물이 우리 팀으로 올 수 있게 보호하기. 이렇게 네 가지를 배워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기술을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쓸 수 있고, 공격을 할 때 내가 어느 정도 잘 공격할 수 있다. 사실 이게 100% 내가 완벽하게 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전에서 이거를 꾸준하게 연습하셔야 돼요. 내가 방어를 못한 적이 있나? 혹은 공격할 수 있는 거를 공격 못한 적이 있나? 이것만 잘 탈출하셔도, 이것만 계속 신경 쓰면서 게임하셔도 기본적으로 조금 체스 전문 사이트들에서 rating 1000점은 좀 쉽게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체스 초급 탈출, 이 중요한 방어의 기술 강의 여기까지였고요. 네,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